칠백 원 곱하기 일 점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백분의 x에다가 백 개였지. 이게 내가 벌은 돈이야. 여기에서 내가 쓴 돈이 얼마예요?
아,
만 십사만 원.
근데 분필이 좀 휘어져 가.
네?
분필이 휘어져 가는데요?
분필이 휘어져가요? 내 힘이 너무 세서 그래요.
저도 좀 쓰게 해주세요.
이 손가락으로 내가 핑거 스냅을 딱 날리면 지석이의 반이 이렇게 날아갈 거예요. 이렇게.
그럼 아마스빈 사줘야 돼요.
어?
아, 그러면 세,
기승전 아마스빈.
아마스빈 사면 너 죽여도 된다는 소리냐?
그러면 지석이가 이렇게 있, 있으면은 반이 날아갈 거죠.
세 개의 사랑.
반이 날아갈 거죠.
우와.
그죠?
나 살 좀 빠지는 좀 신기한
그죠? 여기를 아마스빈으로 채울 거예요. 이렇게 아마스빈으로 이렇게
배고플 때 먹고 뜯어 먹고 배고플 때.
이렇게 아마스빈으로 이렇게 채울 거예요. 이렇게 아마스빈도 반쪽만 채울 거예요. 이렇게.
이게 뭐길래 전화니를.
야, 저 뒤에 아마스빈 그린 사람 누구야?
누, 누가 그랬어요?
어? 저 뒤에 아마스빈 그리는 사람 누구예요?
왜요?
누가 아마스빈 누가? 저 아니요.
아마스빈 그리는 사람이 누구예요?
저 아니에요.
누구야, 누구, 어디 있어?
저 아닌데? 저 누구냐?
어디 있어요?
저기 있잖아.
저, 저거요? 핫 같은 거 적혀 있는데?
아,
저기 누가 아마스빈 그려놨어요.
마시고, 마시고 싶다.
맛있겠다.
사주세요.
그 누가 쿠키런 그려놨어. 여기다 쿠키런.
전 아니에요.
아이, 아, 더러워.
저 빨간색.
쿠키런은 저게 아니에요.
쿠키런 아니야 저거?
아니에요. 그냥 쿠키예요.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요.
<laughs>
선생님.
나, 나 저거 저기 빨간색 제가 한 거예요.
그리고 누가 페페를 하나 더 그려놨는데 저거는 뭐 어디 이게 왜 이렇게 얼굴이 다 부어있어 쟤는.
저 선생님이랑 비슷하네요.
쟤는 너무 뭐가 이상해요. 뭐가.
두 번째 빼빼가 좀 더 일어난 선생님.
뭐?
<laughs> 갓, 갓 일어난 선생님.
뭐 이놈아? <laughs>
갓 일어난 선생님.
아, 너무 웃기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얼마죠? 계산해야죠 이제.
네.
하기 싫어요?
네.
아니요, 아니요.
선생님이 좀 해주세요.
아니 아니 나, 야 이거 쓰다 말았네 식을.
계산기로 하면 안 돼요?
이게 이게 만 구천육백 원인데 그걸 안 썼네.
는 만 구천육백 원.
자, 이쪽에 쓸게요. 만 구천육백 원.
약분은 또.
오!
으.
가차없이 지워버리네.
이렇게 되는 거네요.
저 시, 씨씨티비 실제로 작동하는 건가?
네. 야 봐라. 여기 백을 나눌 수 있어 맨 처음에.
네. 백 나누기.
여기도 백, 백, 백 나눠버려 이렇게. 여기 덧셈이야. 요렇게 한 묶음이야. 여기 한 묶음, 한 묶음, 여기 한 묶음이다. 어?
네.
항이 이렇게 구분되는 거예요. 다 백 나눠줘야 되는 거야.
왜?
이렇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면 쉽죠, 이제.
어떻게 그렇게 하지?
백구십육에다가 요건 뭐예요?
칠백 곱하기 일 점 이.
칠십 곱하기 십이 하면 몇이야?
어...
아, 눈 아파.
칠백사십인가?
팔백사십이요.
팔백사십이네. 그래.
팔백사십이야, 이거?
팔백사십이야. 아.
그 다음에 여기는 팔백사십에다가 일 마이너스 백분의 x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요, 천사백이 있는 거죠.
오.
그 다음에 이제 약분 또 안 되나? 그냥 계산합시다. 계산 좀 하고 합시다, 이제. 팔백사십하고 마이너스 천사백하고 계산하면 뭐예요?
어.
오백육십. 마이너스 오백육십인가?
맞아요?
맞는 것 같은데?
이걸 이리로 넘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플러스
칠백오십, 칠백오십육?
육, 칠, 칠,
칠백오십,
칠백오십육 아니에요?
칠백오십육이죠.
오십육.
어, 오십육.
선생님보다 뛰어난 나의 계산력이요.
그 다음에 팔백사십에다가 일 마이너스 백분의 x죠? 맞냐?
네.
그 다음에 이걸, 이걸 나누게 하고요. 어, 열심히 계산하셔야겠네요.
자, 이거 판매가 이런 거 빨리 써야 되는데.
응?
너무 복잡하네요.
자, 이거 전개하자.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칠백오십육, 팔백사십, 마이너스 팔 점 사 엑스. 자, 그 다음에 칠오육 계산하면 뭐지? 사, 구십육, 팔 점 사 엑스는 구십육이네요.
팔 점 사 엑스는 구십육?
팔 점 사, 아니 구십육이 아닌 것 같은데? 칠오육, 구십사. 자, 구십사를 팔 점 사로 나누면 몇이에요?
팔십사 곱하기 구백사십삼이잖아요.
응?
백. 안 돼, 안 나오지는데?
몇이에요 이거 계산하면?
안 나오죠.
끝까지 계산하시면 뭐가 나와야 돼요?
팔십사분의 구십사요. 그러면은
구십사 맞아 이거?
선생님이 계산했잖아요.
팔십사잖아.
팔십사요? 그러면은 십이네.
응, 팔십사. 그럼 십이네. x는 십.
십이에요, 엑스 십?
응.
엑스는 십. 아유, 식 세워야겠다, 빨리. 만 구천육백. 잘 안 보여.
아니 진짜로 여기 앉으면 못해.
는 칠백 곱하기 일 점 이 곱하기 백 플러스 칠백 곱하기 일 점 이 일 마이너스 백분의 x 곱하기 백
아니야, 아니라고.
아니면 이교행 자리에 앉, 자리에 앉아 있으면 뭔가 더 그렇게 보이는.
마이너스 만 사천.
아니, 박은 것뿐이야. 왜 그래?
찬열이 누구지? 찬열 엑소인가? 방탄인가?
자녀, 자녀, 창렬?
자, 천팔십 번.
창렬이.
창렬?
나만 몰라?
창렬이. 창렬이.
창렬, 창렬.
천천히, 천천히.
이야.
아,
마트에서 어떤 과자를 사려고 하는데 두 개 다 풀고 할 거예요.
쉬는 시간. 네.
네.
천백삼십칠 번.
여섯 개를 사면은 육백육십 원이 부족합니다.
어머?
과자가 얼마길래요?
몰라요. X겠죠.
그렇죠? 과자 한 개에 엑스 원이라고 합시다.
에스원?
아직 풍성하시네요.
응?
아직 풍성하시네요.
뭐,
정수리 쪽이.
뭐가 풍성해?
모발?
아니면 지식.
모발, 모발.
앞에서 잠식해 나가는 스타일인가?
그건 뭐 선생님이 탈모이길 바랬어?
왜요?
어, 여러분들은 어, 한 시간 안에 예비중 원형 탈모 증세를 보게 될 겁니다.
스트레스 원형 탈모.
아니요.
스트레스 많이
지석아, 그 대상이 너야.
전 아닙니다.
타인에 의한 강제성 원형 탈모.
어, 잠깐만.
어.
따.
<laughs> 타인에 의한 강제성.
따흑이 아니라 뿌앵 해야지.
왜?
<laughs>
아기 지석, 아기 지석.
아, 야, 문제 하나 풀자. 관심을 계속 주니까 끝이 없네요.
유머 설정!
아기 인직이라는 그 닉네임 있는데.
찬열이가 마트에서 어떤 과자를 사려고 하는데 여섯 개를 사면 육백 원이 부족하대요.
육백육십오.
아, 육백육십 원이 부족하대요. 그러면은 여섯 개 사니까 육천 원. 어? 아니지. 육 엑스지. 육 엑스 원이죠.
네.
육 엑스 원이 필요한데 얘가 여기서 육백육십 원이 모자란데. 그럼 얘가 얼마 갖고 있는 거야 지금?
어,
육에
어, 그래서 이만큼, 이거만큼 돈을 갖고 있는 거야.
육 엑스 플러스 육백육십? 아, 마이너스.
근데 네 개를 사면요, 돈이 또 남아요.
이건 좀 쉽네.
얘가 가지고 있는 돈은 이거잖아. 이거랑 이거랑 둘 다 찬열이가 갖고 있는 돈이잖아요.
네.
자, 육 엑스 마이너스 육백육십, 사 엑스 플러스 사백육십이 같아야 되는 거죠.
천백이십.
그러면 이 엑스는 얼마니? 천 원에다가 백이십 원.
천백이십. 백이십.
X는 얼마예요?
오백육십 원. 그러면 이거랑
과자가 오백육십 원이고 과자 한 개 오백육십 원이에요. 찬열이가 가지고 있는 돈은 얼마예요?
이천이백사십 더하기 사백육십.
가지고 있는 돈 얼마예요? 여기다 오백육십, 오백육십. 뭐서 계산하면 뭐 나와요?
이천칠백 원. 이천칠백 원 아닌가?
네, 이천칠백 원 나오죠?
어머나.
과자를 다섯 개 사면 어떻게 돼요?
오백육십 곱하기 오가 몇이지?
과자가 얼마죠?
오백육십 원이요.
과자가 곱하기 다섯 개 사면 얼마요?
어, 이천팔백.
이백팔십.
이천팔백 원 아니야?
자, 오, 오백 곱하기 오 하면은 이천오백 원이고 여기다가 삼백 원이 더 필요하네요.
이천팔백 원.
이천팔백 원이네요.
그럼 P가 부족하네.
그러면은 백 원이 모자라겠네요.
일 번.
일 번이네요. 자, 천팔십일 번 하고 쉴 수 있습니다.
와, 씨. 별, 별표 향연.
재석이가 지석진이, 어? 무한도전이네요? 아니, 아니, 런닝맨이네요.
어? 무한도전이요?
무한도전 그게 뭐죠?
석진이에게 런닝맨이네, 이거.
무모한 도전.
런닝맨.
재석이가 석진이에게 처음에 가지고 있던 딱지의 삼분의 일을 주고, 나 얼마 갖고 있는 거야? X개.
어, 일.
삼분의 일을 석진이한테 줬대요. 삼분의 일만큼 없어진 거죠.
없으셔.
그리고요, 두 개를 더 줬대요. 자꾸 없어지는 거지, 재석이는.
네.
<laughs> 안 돼, 유재석 지고
지석이 자꾸 없어지네.
또 종국이에게 남은 딱지 이분의 일을 줬대요.
있어. 아,
남은 딱지가 몇이야? 남은 딱지가 몇이니?
이사?
이게 남은 딱지잖아.
삼분의 이.
이거에 나, 남은 딱지 의 몇을 줘, 몇을 줘요?
곱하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줬으니까 없어져야 되는 거죠.
유느님의 이름.
줬으니까 없어져야지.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재석이가 아끼없이 하네.
야, 봐라. 처음에 갖고 있던, 그러니까 지금 남은 딱지가 몇이야? A지. 여기에 반을 준 거지. 난 반이 남은 거지. 그냥, 그냥 바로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어요.
이분의 일 에이.
길게 안 쓰고.
음, 나중에 대입해서 푸는 건가?
자, 반을 줬으니까 반이 남은 거예요. 이렇게 표현해서 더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빼기로 표현하면 아까 길었잖아.
플러스 오. 아, 마이너스.
그럼 다섯 개를 더 줬대요. 다섯 개가 여기서 또 없어져요.
마이너스.
다섯 개가 또 없어져요.
네, 십.
그러더니 열 개가 됐대요.
네.
이거 식 이해되냐?
네. X에서
야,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누구한테 준 거야? 요만큼이 누구한테 준 거야?
왕코 형한테.
<laughs> 여기가 왕고형한테 준 거예요?
많고.
여기가 네, 왕고형한테 줬어요. 노란 색깔이 누구한테 준 거예요? 노란 색깔로 쓴 게 누구한테 준 거야?
근육몬.
군용원이래.
국종이한테 준 거죠.
국경이는 누구예요?
국종이가 누구예요?
국교?
유재석이 맨날 종국이라고 안 하고 국종아 국종아 그러잖아.
아, 그래요? 국, 국은 국 뭐였는데?
그냥 이름 바꿔서 부르잖아 맨날 걔.
국, 국진이었나?
그래서 어쨌든 열 개가 남았다는 얘기죠.
네.
이거 이제 계산하면 x가 나오네요.
후기, 후기인가, 후기?
x는 몇이에요?
아,
얼른 계산하셔야 쉴 수 있습니다. 이서연!
아이, 예.
그동안 내가 계속 계산했으니까 너네가 해라.
사십팔인 거예요.
아니에요.
아.
응.
맞는 거 아니야?
응.
이서연이 대답하셔야 됩니다.
아니.
얘들아, 우리 쉬는 시간 못 갖는다. 그거 해라.
아니, 개.
아, 어, 잠깐. 응.
어, 저기 개새가 보여.
많고. 기다려봐, 얘들아, 내가.
저는 대답해야
계산을, 계산을.
사십팔 개.
네, 사십팔 개입니다.
아니, 뭐지?
계산을.